나마스테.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오늘 좀 일찍 나왔죠? 오늘은 비티엔 불교티비 성지순례 어제 합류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찍 그 강가강, 갠지스강에 간다고 해서 인도 시간으로 네 시 반에 호텔에 아침을 주세요 했으니까 네 시 반은 너무 일찍고 다섯 시에 줍니다 했답니다. 그래서 마침 한 십오 분 정도 시간이 있기에 여기서 아침 탁발을 하고 가는 게 낫겠다 싶어서 아침 탁발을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오늘 여기서 붓다가야까지 가는데 길이 좀 막혀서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아마 성지순례 다닐 때는 인터넷 사정도 그렇고 해서 새벽에 일찍 아침 탁발을 하고 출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여덟 시 전후에서 어떨 때는 일곱 시 반 정도에 아침 탁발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숙교들 행복하십시오. 붓다 바랍니다. 여기는 녹야원 옆에 있는 아, 호텔입니다. 성지순례 진행하다 보면 이런 호사를 한 번씩 누릴 때가 <laughs> 있습니다. <laughs> 그러지 않아도 어제 좀 몸살기가 좀 있더만 대표 부부님한테 또 혼나고 <laughs> 일을 뭘 몰아가면서 한다고. 그래도 뭐 그래 안 하면 일이 되나요? 또 제가 인도로 지금 떠나버리게 되는데, 그래도 기차를 타고 오는데 몸살기가 있어서 우야나 하다가 그래도 뭐 한번 해보자 하고 왔더만 저녁에 좀 온도를 조금 높여서 자니까 조금 몸이 풀리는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은 우바리 존자, 부처님으로부터 직접 수행을 지도받았던 직계 제자, 그 가운데 가장 뛰어난 열 분의 제자를 십 대 제자라고 하죠. 그 십 대 제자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그 다섯 번째 우바리 존자를 소개하는데, 우바리 존자를 소개하는 세 번째 시간, 왕자들을 따라서 출가했다 입니다. 아난다 존자가 출가하고, 어, 그 무렵에 왕자들이 다섯 분이 함께 출가를 합니다. 그런데, 어, 이게 나중에 불교 전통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 대중들이 많이 있는 데서 출가를 하게 되면 번잡하고 불편한 일이 많을 거다. 다르게 표현을 하면 출가를 막을 거다. 그러니 옆길로 뒷길로 살짝 돌아가자. 이래서 말을 타고 출가를 했다. 이게 이제 유성출가상 팔상성도에서 하는 거죠. 이때 부처님만 말을 타고 출가했던 것이 아니라 이 다섯 분의 왕자들도 말을 타고 출가를 하는데, 그때 말의 갯마잡이, 말의 그 고비를 왕씨 리발사가 잡아줍니다. 그분이 바로 우바리 존자입니다. 그래서 뒷문을 통해 가지고 출가를 해서 왕궁을 우회해서 이제 출가를 하게 되죠. 아마 모르기는 해도 한국 스님들의 출가하는 시간대를 보면 대개 밤중일 겁니다. <laughs> 부처님도 밤중에 출가했지 않습니까? 아마 이게 그 눈을 피해서 달아나는, 그러지 않고 어, 벌건 대낮이 제 출가하겠습니다 하고 나오면 부모들이 좀 불편해하니까. 그래서 주로 밤중에 출가를 많이 하죠. 다 기다리고 있다가 짐을 싸놓고. 아마 이 다섯 왕자도, 석가족의 다섯 왕자도 아난다 존자를 포함을 해서 출가할 때 그랬나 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한참을 왕궁을 벗어나서 그 왕자들이 그 말고비를 지었던 우바리 존자한테 자기들이 갖고 있던 화려한 옷 그리고 보석 이걸 다 벗어서 주면서 이거면 한평생 밥은 먹고 살 겁니다. 그러니 정말 고맙습니다. 하고는 이제 인사를 하고 출가를 <laughs> 하나 돌아서는데 우바리 존자가 가만히 생각을 하지. 아따, 이걸 그대로 왕실에 갖다 전해줬다가는 막 딱 맞아 죽기 좋다. 안 그래도 뭐 왕위 계승자들이 다 출가를 해피고 나면은 뭐 아버지 입장에서 열불이 날 건데 그걸 뭐 마부가 옷하고 그 장식부를 가지고 오면 억시 좋다 하겠다. 그리고 우바리 존자가 아이고 이 내 이러다 가면 맞아 죽습니다. 내도 그만 따라서 출가할랍니다. 아 이래갖고 그냥 따라서 같이 출가해 빈 거예요. 그래서 그 옷, 옷하고 보석은 나무가지에 걸어놓고, 아이, 그 이왕이면은 내한테 주고 간 거고. <laughs> 이래가지고는 이제 같이 출가를 했던 겁니다. 그리고는 이제 출가를 하고는 부처님한테, 이 왕실의 왕자들이 부처님한테 권하죠. 이분은 우리의 그 평생 우리 머리를 깎아준 귀한 분입니다. 아, 이번에 우리가 출가를 하면서 이 석가족들은 프라이드가 엄청 강했습니다. 아, 그, 그래서 주로 족내혼을 했다고 하고, 어, 외부에서 피가 섞이는 걸 아주 싫어했다라고 합니다. 아, 나중에 이게 석가족이 망하게 되는 본질적인 요인이 되기도 했었죠. 혈통의 순수성을 아주 강조했던 거죠. 이게 좋게 말하면 프라이드가 아주 강했고, 다르게 보면 자만심을 넘어서서 아, 아만심이 너무 강했다. 그런데 요 아만심을 꺾는, 꺾기 위해서라도 이 하청민 출신 우바리 존자를 먼저 머리를 깎여서 우리들의 상석에 앉혀주세요 하고 이제 부처님께 권하고 부처님이 그걸 받아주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신분의 평등을 이루게 되죠. 이렇게 해서 차츰 그 한순간의 판단이 순진하게 그걸 데리고 그 옷하고 보석을 들고 왕궁으로 갔으면 딱 맞아 죽기 좋을 그 절체절명의 <laughs> 순간에 지혜가 발동을 해서 왕자들을 따라서 출가해서 살아남기도 했고, 그 하청민의 신분을 극복하고 부처님의 제자의, 그것도 십 대 제자의 반열에 이름을 올릴 수 있었고, 특히 당신이 왕실에서의 그 전공을 살려서 출가하는 스님들의 머리를 깎아줌으로 인해서 출가할 때 스님들이 언제 어디서 몇 가지 계율을 받았는지 구족계라고 하죠. 그건 내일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걸 다시 송출을 해서 율장이 완성될 수 한, 완성될 수 있는 결정적 기여를 하시게 됩니다. 이로써 그 비상한 암기력의 소유자, 부처님 당시 최고의 멋쟁이, 풍류를 알고 멋을 알던, 그리고 품격이 있었던 아난다 존자의 굉장히 송출되고, 이 우직한 아, 우바리 존자의 그에 의해서 율장이 송출이 돼서 율장과 경장이 틀을 갖추게 되고, 부처님의 가르침이 오늘날까지 전해줄 수 있는 큰 기틀을 마련해 주신 아주 귀한 분이십니다. 조선불교를 중흥을 했던 중흥조죠. 흔히 뭐 서산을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만 서상을 길러냈던 부용영간입니다. 제 고향 분입니다. <laughs> 부용영간은 조선불교를 살리려고 했었죠. 저는 인도불교를 살리려고 지금 열심히 불철주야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선배들이 한 분 있다면 그분들이 롤모델이 돼서 후배들이 한 걸음 나아가는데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또 우바리 존자의 그 역할이 빛나게 됩니다. 만 명의 스님에게 만 명의 후원자가 만 년 동안 공양을 올리자. 그러면 그렇게 양성된 스님들이 인류의 자유와 행복에 헌신할 때 그분들의 그 공덕 가피가 만 년 동안 지속될 거다. 마치 연꽃이 바람을 만나면 온 산하대지에 연꽃 향기로 가득 차듯이 만만공덕회 한 달에 많은 정기 후원이 스님 양성 교육불사에 크게 도움이 됩니다. 동시에 인도불교 복음불사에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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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와, 뭐 말이 꼬이노. 어쨌든 크게 도움됩니다. <laughs> 뭐, 뭐 찍을 땐 그냥 웃어버리는 거지 뭐. <laughs> 자, 내일은 어, 붓다가야 국제수행학교에서 아침 탁발을 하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모든 수행자들에게 공양 올립니다. 주의 이와 같은 수행 공덕이 많은 존재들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공정과 정의, 이해와 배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해양되기 발원합니다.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붓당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담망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상강 푸제미. 사두 사두 사두. 숙교뜨 행복하십시오. 아침 탁발은 내용도 내용이지만 아침에 어른 스님 목소리 듣고 얼굴 한번 뵙고 그리고 예배 올리고 일과를 시작하자. 이게 가장 큰 목적입니다. <laughs> 저는 내일 붓다가야 국제수행학교에서 아침 탁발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올해 그리고 올 겨울에 한 이 회 정도 비티엔 불교 성지순례를 아마 하게 되고 제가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명품 불교 성지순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많이들 동참하셔서 함께 이 프로그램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 <laughs>